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세님이 주신 포장 디아이와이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봉을 재사용할 수 있게 마테로 마감해 주셨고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꺼내 보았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아이고. <clears throat> 여기 안에 이게 체크리스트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그냥 그 문구 편지 같은 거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전혀 허접하지 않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뭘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이게 도일리 페이퍼라서 도일리 페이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풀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풀테이프로 붙여주었고, 그 다음에 리스, 메인 리스를 사용을 해서, 저는 꼭 포장 디아이와이에 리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딱 이렇게 리스를 보내주셨고, 이제 인컷들이랑 아이고, 펀칭물들 그리고 큐빅 이렇게 있네요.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었고, 이거를 메인 인스로 활용을 해서 이렇게 하고 주위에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색감이 여리여리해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일단 한번 다 붙여보도록 할게요.
켈리도 넣어주셨네요. 켈리는 이쪽에다가 붙여주고 이 크림피츠님 폴라 디테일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를 그냥 일자로 붙일게요. 이렇게 붙이고 그다음에 이거 시실 폴라 인스를 붙여줄게요. 근데 안 보여가지고 붙이고 붙여주고 이거 마지막 인스 하나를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펀칭물, 나비 펀칭물을 이용해서 붙여주고 큐빅을 이 나비 가운데다가 붙여주면 끝이고, 어, 위에가 조금 허전하니까 이걸로 마테로 한번 해볼게요. 어, 되게 신기한 마테예요. 물방울? 그런 마테입니다. 이거 다이소 건가? 이렇게 해서, 어, 음채님이 주신 수봉 D.I.Y 제작이 끝났습니다. 너무 구성이 알차서 예쁘게 꾸밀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또아님 이거 디테컷인가 인컷인가 모르겠는데 이거 넣어주셔가지고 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